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뭐, 저 서울치대 동창회장 분에 넘치는 자리를 맡게 됐는데, 그, 뭐 부회장이랑 그 앞에 이사 여러 일들을 한 이십 년 넘게 해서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을 지켜야 되는지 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좋은 건 잘 지키고 또 필요한 것들을 이제 새로이 좀 해보려고 하는데, 필요한 거 막연하게 말로만 하면 안 돼서 에, 한두 가지 얘기해 보자면, 지금 새롭게 치과 의사들이 되는 후배들, 신입 회원들이 그 어떻게 이 힘든 에, 치과계 현실을 에, 적응해야 할지 그런 것들을 에, 디씨오라는 걸로 하루 저녁 방향 제시를 하고 있지만, 어, 디씨오 아카데미라는 이름으로 어, 조금은 긴 시간을 가지고 임상이라든가 개원이라든가 거기서 지켜야 할 어떤 윤리 또 정도 이런 것들을 조금 강조하는 걸 하나 생각하고 있고, 다른 것들 좋은 사업이나 행사들은 그대로 이어나갈까 합니다.
음.
만날 기회가 있으면 또 필요한 것들 말씀해 주시면 예, 새로운 사업으로 구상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그 디씨오,
한 다섯, 여섯 시간을 하는 거였고, 하루 디씨오 아카데미는 지금 그 유명 연자들이 저희 임원진에 많아요.
음, 예, 음, 그렇죠.
뭐 이수영 원장, 김기성 원장님, 뭐, 뭐 조영진 원장, 뭐 이, 강인호 원장, 뭐 아주 예, 전문지 광고에 학술 행사에 뜨는 분들이 많, 다 할 수는 없고, 그리고, 어, 뭐든지 이렇게 초점이 맞아야 되는데, 개원가에서 나와서 예를 들어서 페이 닥터를 한다든가, 처음 개원을 하면 환자분들이 와서 큰 케이스부터 맡기지는 않거든요.
음, 예, 음, 그렇죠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충치 치료라면, 어, 제일 쉽게는 레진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에, 대충이 아니라 완벽하게 할 수 있는지, 그렇게 초점을 맞춰서 초기 개원이나 페이 닥터 하는 후배들이 꼭 필요한 걸로 이렇게 좀, 에, 잘 초이스를 해서 토픽을 잡으려고 하고, 또 그런 후배들이 올 수 있는 시간이 제한돼 있어요.
음,
낮에는 일을 해야 되고 또 주말에는 또, 또 처자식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, 그래서 그 친구들이, 그 후배들이 좋아할 시간 같은 것도 지금 설문을 받아서 이제 많이 하면 분기에 한 번 정도, 또, 또 아니라면 바쁘다면은 전반기 후반기에 한 번 정도 해서 그저 정말 기업이 지향하는 학술 행사도 아니고, 어, 또 그리고 어떤 한 분이 이렇게 지향하는 철학도 아니고, 저희들이 봤을 때 아, 후배님들이 이런 거 해줬으면 하는 걸 찾아가지고 그런 걸 토픽을 잡아서 하려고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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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아, 그러면,
모든 단체나 이제 모임들이 요즘엔 많이 흩어져요. 힘들어지니까. 근데 이 치전원도 예전에 학부만 있을 때보다는 이 어떤 결집력이 조금은 줄어들어서 그래서도 저희가 디씨오를 했는데, 예, 이런 행사를 가지면은 그 졸업하면서 한 번 하는 디씨오 말고 계속해서 만나게 되니까 예, 연속성도 있고, 아, 동창회에서 정말 정답에 가까운 정답을 주는구나.
음, 예, 음, 음, 음,
바로 그 부분이 핵심입니다.
예, 예. 아, 그러면,
제 동문으로 제한하지 않을 거고요.
아,
어, 필요한 연자라면 비서울대 연자분들도 어, 초빙을 할 거고, 그 듣는 분들은 일단은 저희 서울치대 동문, 그리고 졸업한 지 한 십 년 내로 제한하려고 합니다.
음, 음, 음,
그리고 기본이 무료로 하려고 합니다.
음, 음, 음,
어, 왜냐? 이게 너무 듣는 분들의 스펙트럼이 넓어지면 내용이 산만해지고, 근데 이게 우리 졸업하고 이, 삼 년 세대, 요즘은 십 년도 한 세대가 아니에요.
예, 예, 음,
이, 삼 년만 지나면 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친구들도 한 십 년 내니까 그, 그 후배들이 관심 있을 걸로 이렇게 압축하려면 그 폭을 이 처음부터 넓히지는 않으려고 합니다.
음, 그렇죠. 음, 예, 예, 그렇군요.
그 지난 삼 년 전에 저희 모교 백 주년 기념사업 행사하면서 그 학장단 권호범 학장님, 그 학장단과 한, 한성희 정상철 회장님께서 아주 해외 지부에 관심도 많이 가지고 방문도 하시고 그러셨어요.
음, 예, 음,
근데 그 이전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, 이 지금은 이제 그런 큰 행사가 지나갔지만 그 해외에 계신 분들이 이제 연세들이 팔십, 구십 가까운 분들이 많은데, 그런 분들이 지난번에 백 주년에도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셔서 그 해외 지부 또 국내에 우리 저 서울 바깥의 지부들도 챙겨야 한다고 생각하고, 어, 하려고 합니다.
예, 예, 음, 음, 예, 음, 음, 예, 예, 음.
올해 동창회 같이 하셨는데 제가 이천삼 년도, 이천이 년도 그 즈음에 그 유명하신 연자분 중에 성무경 어, 선배님께서 학술이사를 하고 계셨는데 이젠 좀 오래 했으니까 이제 후배한테 물려주고 싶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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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저를 불러 앉혀서 그 우리 김 후배가 했으면 좋겠다 해서, 그럼 뭐 이십여 년 전에 선배님이 하라고 그러면 하는 시대니까 <laughs> 네, 그랬죠.
음. 예,
그래서 제가 학술이사로, 동창회 학술이사로 처음 시작했고, 그 다음에도 계속 학생학술부의 디씨오 행사, 동문학술대회, 구십 주년 행사, 어, 이런 것들 하면서 학생 또 학술부를 거의 일을 맡았고, 얼마 전에 이제 공보, 공보부회장 맡아서 일을 했고, 그다, 그 외에 뭐 총무라든가 회원위원회 이런 일들도 위원으로 참여해서 동창회 업무는 한 이십 년 넘으니까 어디 모르는 구석은 없어져서 음.
예, 네.
예, 잘은 못해도 빠뜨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그 학교에도 계셨고, 이제,
동문들께서 지나온 길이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.
네, 예,
근데 치과 의사라는 동문들의 대부분의 직업이 사실 아침에 출근하면 저녁에 퇴근할 때까지 짬이 없습니다. 그냥 정신과 몸이 거기에 다 몰입돼 있고, 그 학교를 이렇게 은은하게 떠올려보고 그런 시간도 없으세요. 그러다 보면 이제 멀어지기도 하고 금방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이 지나시는데, 그리고 세대가 많이 늘어났죠. 지난번에 디씨오 행사 때 제일 선배님이 구 회 신영균 선배님이셨고, 요 졸업생들이 칠십구 회니까 칠십 년 지기.
그러네요.
그러니까 그, 그 학교와 동문들이 어떤 접점을 찾으려고 행사의 개념, 컨셉을 잡아도 그 세대 맞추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음. 그래서, 그래서 여러 가지로 검토를 해야 정답이 나오는데 함께 가야 하는 건 맞다고 생각해요. 해외 대학들도 동창회가 학교에, 학교가 동창회에 굉장히 서로 의지하고, 어, 협력구도, 어, 동반구도로 가는데 저희 백 주년 때도 그게 잘 됐고, 어, 이어서 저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 부분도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
네, 네, 알겠습니다.